안녕하세요, 공돌이 용달입니다. 카메라를 켜고 말을 하는 게 이 주만이라서 너무 어색해서 대본을 좀 썼어요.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어요. 속이 안 좋아서 삼겹살, 소고기, 곱창 이런 거 안 먹은 지 벌써 이 주가 넘었어요. 조만간 어떠한 핑계를 대서라도 꼭 고기 콘텐츠 찍어보겠습니다. 네, 아무튼 오늘 할 실험은요, 사실 외국에서 한 삼, 사 년 전에 굉장히 유행을 했던 실험이에요. 어떤 실험이냐면요,
黒煙竜が暴れ出してしまうのでな。黒煙竜が暴れ出してし。
<laughs> 바로 흑염룡을 소환하는 실험입니다. 영어로는 Black Snake Experiment, 검은 뱀 실험이라고 하는데요. 진짜 검은 뱀이 이렇게 확 나온다고 해요. 그럼 바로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재료는 설탕과 베이킹소다, 흙, 흙, 그 다음 저울, 불을 붙여줄 라이터 오일, 물과 소화기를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이제 바로 실험을 해볼게요. 자, 스텝 원! 설탕과 베이킹소다를 사 대 일 비율로 섞어줍니다. 예를 들어 설탕 사십 그램, 베이킹소다 십 그램 이런 식으로요. 바로 해볼게요. 사 그램, 오 그램, 육 그램, 칠 그램, 팔 그램, 십 그램. 설탕이 한 사십은 돼야겠지? 어, 사십일 그램 됐다. 자, 보시면 설탕 사십. 이 저울이 좀 이상한 게 정확하진 않아요. 계속 뭐 올랐다 내려갔다 좀 이상한데 어쨌든 약 사십 그램을 종이컵에 담았어요. 자, 그 다음에 베이킹소다 십 그램을 마저 붓도록 하겠습니다. 됐다. 음, 이 정도면 된 거야. 어, 된 걸 거야. 이제 막 섞어줘야 돼요.
나 여기 아트박스 사장인데.
자, 이렇게 잘 섞어졌고요. 그 다음에 실험 이제 거의 끝나가요. 거의 다 완성이 돼가는데 라이터 오일을 이 모래에다가 부어줄게요. 됐다. 이 정도면 충분할 거야. 그 다음에 얘를 가운데다 이렇게 부어줘요. 이게 맞겠지? 자, 이제 불을 붙여주기만 하면 끝인데 제가 토치를 까먹고 와서 토치 가지고 올게요. 자, 마지막 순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실험이 진짜 너무 쉽죠? 정말 이 설탕과 베이킹소다 두 개만 이용해서 흑염룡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좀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요. 불 붙여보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! 오씨. 어, 생각보다 불이 센데요? 우와! 뭐가 생기고 있어요, 여러분. 이거 보세요. 우와! <laughs> 와, 되게 신기하다, 진짜. 똥 같은 게 막 생기고 있어요, 여러분. 뿌직뿌직. 진짜 영상으로 보는 거랑 눈으로 보는 거랑 진짜 다르네요.
어? 내가 봤던 영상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. <laughs> 어? 친구 벌써 성장판이 다쳤나? 제 실험이에요. 다시 할게요. 오! 아니 이건 이렇게 멋있는데 그릇이 하필 아이언맨 밥그릇이어가지고 멋이 좀 많이 없어졌어요. 나무 같아요. 겉표면 약간 보여드리자면,
경이롭지 않은가?
그죠 여러분, 나무 같죠? 겉, 겉에 보면. 보면 굉장히 단단해 보이는데 이 촉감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살살 만져도, 살짝 만져도 들어갈 정도로 되게 약하고 과자보다 훨씬 연하다, 연해요 일단. 언제 끝나? 아. 어, 끝났다! 예! 아, 좋아하면 안 되지. <clears throat> 아, 반응이 끝나서 너무 아쉽군. 아, 더 보고 싶었는데 아, 너무 아쉽다. 자, 드디어 반응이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오십 그램이 이렇게 거대한 뱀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. 오! <laughs> 오! 자, 이렇게 흑염룡 소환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요. 생각보다 보는 맛이 있어서 재밌었어요. 그리고 이게 왜, 이 기둥은 도대체 무엇이고 이게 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생성되는지는 제가 댓글에다가 설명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실험 또는 메이킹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